유럽의회는 지난 10월 9일 조지아의 민주주의 후퇴와 정치적 다원주의에 대한 위협에 관하여라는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EU 집행위가 정책을 마련하는 데 영향을 준다는 점에서 관심이 요구됩니다. 유럽의회는 최근 조지아 의회가 채택한 일련의 법안을 반민주적이라고 평가하고 해당 법안이 폐지되기 전에는 조지아의 EU 가입을 비롯한 양자 관계가 진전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조지아 의회는 지난 5월 외국 영향력 투명성법을 채택하고 9월에는 가족 가치와 미성년자 보호에 관한 법을 채택함으로써 언론 및 시민사회를 통제하고 성소수자를 억압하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 영향력 투명성법은 예산의 20% 이상을 해외에서 지원받는 언론과 비정부 기구를 외국 세력의 이익을 추구하는 조직으로 의무 등록하고 법무부가 자료 요구 시 의무적으로 따라야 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비판 세력을 통제하기 위해 러시아 정부가 도입했던 외국 대리인 법과 유사한 법안으로 평가돼 EU가 우려를 표하는 상황입니다. 또한 유럽의회는 조지아 러시아 간 이민 증가 및 교역 확대와 더불어 조지아가 EU의 대러시아 전략에 동참하지 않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결의안은 조지아가 반민주적 법안을 폐지할 때까지 EU의 모든 자금 지원을 동결하고 비민주적인 인사에 대한 개인 제재 부과 등의 조치를 촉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실제로 EU는 조지아가 외국 영향력 투명성법 채택 이후 올해 조지아 국방부에 배정했던 3천만 유로의 유럽 평화기금 재정지원 패키지를 동결하고 EU의 2022에서 2024 확대 패키지 중 일부를 보류하거나 재할당하기로 했습니다. EU가 조지아 경제에서 차지하는 높은 비중을 고려할 때 이번 결의안이 실질적 조치로 이어져 지원금 감축과 나아가 EU 가입이 중단될 경우 조지아의 외국인 투자 유치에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우려가 존재합니다. 이는 조지아 정치권에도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이나 최근 진행된 총선에서 여당이 재집권함에 따라 EU로의 통합과 함께 단절됐던 대러 관계를 정상화해 균형을 유지한다는 대내외 정책 기조는 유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